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입니다. 자, 이게 이제 새로운 유형으로 이제 제시가 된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25년도서부터 이제 그 문제가 좀 바뀔 것이다라고 예고를 하고서 보여준 문제가 바로 이 실용문입니다. 이 실용문이 되는 것인데요. 예, 상당히 이것은 쉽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25년도서부터 이 유형이 나오겠습니다 라고 해놓고서는 올해 바로 이것을 보여줬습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로 25년도서부터 출제되는 유형은 바로 24년도에 나왔었던 국가직 지방직 형태와 똑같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용문입니다. 이것은 단지 풀이법은 보기와 그냥 대조를 해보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문제가 되죠. 예, 보기와 그냥 대조를 해보면 된다. 특히 이제 단순하게 어떤 뭐 본다면은 그냥 단어의 대조다. 뭐 굳이 여러분들 여기에서 엄청난 해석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단어와 대조시켜버리는 그런 문제로 보시면 될 것이다. 특히 보기가 한글이란 말입니다. 10세 어린이는 입장료 40불을 지불해야 된다. 그럼 뭐 10세 얘기가 있을 것이고요. 40불 얘기가 어디 있겠죠? 10세가 있죠? 근데 무료라고 돼 있습니다. 그죠? 네, 틀려버렸네요. Free 이것만 <laughs> 보시면 되는 겁니다. 10세 있고 말이죠. 그냥 대조만 해보면 된다. 공연과 강연의 입장은 선착순이다. 그랬습니다. Entry to shows and lectures are first come, first served입니다. 결국 요거를 물어봤죠? 이게 바로 선착순이란 뜻입니다. 라는 겁니다. First come, first served라고 해서 말입니다. 네, 아주 쉽습니다. 정답 2번 되고 있습니다. 비가 올 경우 행사장을 닫는다 그랬습니다. All venues open, rain or shine 그랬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해가 나나 오픈이라 그랬죠? 예, venue가 바로 이제 개최지 행사장을 뜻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기에서는 오픈이라고 했습니다. 반대가 됐죠? Rain or shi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우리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써주는 그런 표현이죠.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지만은 영어에서는 rain or shine이라는 말로 쓰고 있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권은 온라인으로만 구매할 수 있다. 아마 입장권 얘기 나오겠죠? 여기 티켓 얘기 나오겠죠? 그죠? 티켓 얘기 나오겠죠? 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에서 보니까 티켓 얘기 나왔죠. In-person ticket sale이라고 되어 있어요. In-person이라서 몸소 직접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저것은 온라인이 아니라 in-person이라는 것은 오프라인을 뜻하기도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오프라인 티켓 판매를 중단할 수도 있다라고 표현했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입니까? 오프라인은 판매도 가능한 거죠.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행사장이 바로 capacity입니다. Capacity가 수용 양이죠. 수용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바로 행사장이 바로 수용 능력에 도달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만석이 돼버리게 되면은 바로 오프라인 판매를 중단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오프라인도 바로 할 수 있죠. 온라인만은 아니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하나하나 그냥 대조를 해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B, 행사장 이거 보시면 되고, 입장권, 온라인 뭐 이렇게 해서 대조만 해서 보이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뭐 굳이 여러분 새로이 연습할 필요는 사실 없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 새로운 유형으로 들어간다라는 것 자체가 별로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혹시 뭐 이게 만일에 약한 분들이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조금만 반복해서 집중적으로 좀 풀어보시게 되면 뭐 이 유형은 아마 쉽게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